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 적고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구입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2015년식 푸조 508 2.0 알뤼르 등급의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일단 블랙 색상의 알뤼르 등급이다 보니까 웬만한 기본 장치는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갖고 와서 <clears throat> 1열 요 앞에 운전석 쪽 데이라이트가 나가다 보니까 제가 아예 교체를 해놔서 지금은 이상 없이 이렇게 양쪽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전구류들 안 나오는 것 없이 잘 나오고 있고, 광택 작업도 지금 끝나 있는 상태다 보니까 외판은 검은색 치고는 상당히 잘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트레드가 얼마 없다 보니까 중고 타이어로 아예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타시면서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앞뒤 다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60% 이상씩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틴팅 같은 경우에는 까짐이나 해짐은 없지만 약간의 색바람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열 3부터 시작해서 1열 쪽 안쪽 보여드리기 전에 외관 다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후방 센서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테일램프 나간 곳 없이 양쪽 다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508 차량이다 보니까 안쪽으로 깊게 뻗어 있는 차량이고, <clears throat> 트렁크 공간이나 오염도 없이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보여드리고요. 휠기스는 조금씩은 있으시니까요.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추후에 타이어 정도만 교환을 하시고 오일 정도만 교환하신다고 하시면 큰 돈 안 들어가는 차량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 전차주 고객님께서 2024년도에 <clears throat> 푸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증상인데, 이런 호스류들이 좀 부풀어가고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고객님께서 호스류들 지금 교환을 해놨고요. 가스켓 쪽 문제가 있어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가스켓 작업까지 다 진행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가스켓 같은 경우에는 푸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증상이긴 한데요. 고객님께서 싹 교체를 해놓으셨고, 요 가스켓 교환을 하시면서 인젝터 동와샤까지도 교환을 해놓으신 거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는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일팬 같은 경우에 제가 갖고 와서 누유가 있어서 아예 수리를 해놨습니다. 냉가스도 다 보충을 해놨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백화 없이 이렇게 LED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2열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고요. 틴팅 같은 경우에는 흠집은 없지만 약간의 색바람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 이렇게 큰 오염, 해짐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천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2열 개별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천장 상태는 진짜 깨끗하게 잘 운영을 하셨더라고요. 1열 쪽 가서 보여드리고요. 전좌석 오토 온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요 푸조에서 많이 나오는 유리기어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은데, 고객님께서 일단 1열 쪽은 다 수리를 해 놓으셨는데 제가 갖고 와서 매입 거 보니까 2열 쪽에 문제가 있어서 아예 수리를 진행해 놓고 지금은 이상 없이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동 시트부터 요투 받침 다 들어가 있는 모델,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적 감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98,000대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HOD 순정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갖고 와서 열선 시트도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열선 시트 모두 나간 거 확인하고 지금 다 교체 작업을 해놨으니까 지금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이상 없이 깨끗하게 백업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참고 부탁드릴게요. 2열에서 1열에서 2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실내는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을 하셨고요. 그리고 고지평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스켓류, 인젝터 동화자, 그리고 열선 시트, 레일, <clears throat> 앞에 데이라이트, 오일팬 다 교환을 해놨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 차량 앞 타이어도 제가 중고 타이어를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타시면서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요 푸조 차량을 잘못 사시면 돈이 진짜 많이 드시거든요. 근데 요 차량 고객님께서도 정비를 많이 해놓으셨고 제가 갖고 와서도 웬만한 거는 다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바로 운행하셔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키는 이렇게 하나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요 차량 KB <clears throat> 광고 나가고 있으니까 그 점 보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실질적인 소유자는 지금 두 명밖에 없는 차량이었고, 단순 앞에 휀다 판금 도장, 뒤쪽 뒷범퍼 교환, 트렁크 판금도장 외에는 교환 여부도 없는 차량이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마 이 차량 패밀리용으로 사용하시기도 되게 좋으실 거고, 아니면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요만한 차량 없으실 겁니다. 자신감 있게 제가 갖고 와서 수리할 거 수리해서 판매하는 딜러다 보니까 웬만한 푸조 차량하고 다 비교를 해보신다고 한들 요 실린더 쉬는 소리도 없고 웰벨트나 기본적인 문제에 지금 소리 나는 것도 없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비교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아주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차량 푸조 508 7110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좀 더 참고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 머플러 엔드부터 좀 시작을 할 거고요. 엔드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뒤쪽 그리고 리어 멤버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녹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스텝 같은 경우에도 양쪽 다 부신 갈라짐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 제가 이제 이 차 갖고 와서 하체 보느고 수리할 거 수리하고 소리 나는 거 확인하려고 다 타봤는데요. 잡소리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 쇼바 같은 경우에도 문제없이 지금 구리스 보이는 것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양쪽 사이드 멤버 같은 경우에도 험하게 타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중통이나 촉매 같은 경우에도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clears throat> lower arm부터 뼈다구도 링크, 조인트, 쇼바 쪽 보셔도 이렇게 새는 곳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고, 성능상에도 올 양호인 차량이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오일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와서 누유가 있어서 오일팬 작업을 다시 해놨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헤드 쪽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시긴 하는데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헤드면 3구 쪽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푸조 508 차량 하체 영상 마무리 짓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